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미온니입니다. 오늘도요 지금 이 시점에 올리브영 베스트 토너를 가져왔는데요. 이번에 보여드릴 토너는 뭘 발라도 건조한 악건성이신 분들, 메이크업이 들뜨는 각질 부자이신 분들, 찬바람 혹 히터에 쉽게 자극받는 예민 보스이신 분들을 위한 크림과 스킨의 장점을 모두 가진 24시간 촉촉한 저자극 보습 스킨 건조피부 구원템
라네즈 크림스킨 제형부터 보실게요. 크림 스킨답게 뽀얀 우유 같은 느낌이죠. 그치만 watery함을 놓치지 않았으면서도 아주 아주 묽은 에멀전을 바르는 듯한 제형이에요. 보시다시피 크림의 꾸덕한 보습력과 스킨의 촉촉한 산뜻함이 합쳐질 수 있는 라네즈의 제형 기술이 있었네요.
이 제품은 지금 두 통째 쓰고 있긴 한데 이렇게까지 건조하고 춥지 않았던 가을 날씨까지는 스킨케어 첫 단계에 발라주기에는 피부가 조금 많이 답답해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꽉 찬 보습력을 받아들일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서 리뷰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만큼 건성, 악건성이신 분들을 위한 토너임을 알 수 있죠. 여기에는 white tea leaf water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화이트 리프 티는 일반 녹차보다 아미노산 함량이 3배 이상 풍부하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고 보습력을 선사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20가지의 유해 성분이 무첨가되어 있으며 향 또한 들어가 있지 않은 무향 저자극 스킨이라고 해요.
크림 스킨에 1회만 사용했을 때, 3회 레이어링 했을 때 직후 수분량과 24시간 후에 보습력 유지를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피부과 테스트, hypo allergy 테스트, 민감성 패드 테스트 완료했다고 해요. 발라보러 가기 전에 준비물이 하나 필요한데 미스트로 사용해주기 위해서
공병에 크림 스킨을 담아줄 거예요. 본품으로 담기에는 쉽지 않은 여정이라 증정품으로다가 채워줄게요.
이젠 보습 스킨 바르러 출발해볼까요?
세안 후 물기가 없는 얼굴에 아까 공병에 담은 크림 스킨을 칙칙 뿌려줄 거예요. 피부가 많이 건조할 때마다 뿌려주기 좋더라고요. 특히 수분이 날아간 세안 직후에요. 그 다음 바로 토너팩용 화장솜에 듬뿍 덜어서 고보습 스킨팩으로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토너팩으로 활용해줄 때 크림 스킨의 진가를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잠깐만 붙여놓고 있어도 즉각적인 보습 효과가 있더라고요. 조금만 더 붙이고 있다가 착토해주러 갈게요. 스킨팩 떼어나기 전에 화장솜 살짝 눌러서 조금 더 흡수시켜주고 각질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다면 닦아내며 지나가 주시기에도 좋은 제형이에요.
충분히 흡수시켜준 후에 피부를 보면 이미 보습감으로 채워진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치만 저는 얼굴 전체에 완전히 채워주기 위해 찹토를 한 번 더 거치고 마무리해주려고 해요. 만일
피부 컨디션이 유독 좋지 않거나 건조한 날엔 2회에서 3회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세안 후 얼굴에 뿌려준 크림스킨 미스트를 잘 흡수시켜준 후 3회의 레이어링을 해줄 거예요. 레이어링 횟수는 자신의 피부 상태에 따라 맞춰주시면 되지만 대개는 3회까지면 충분하실 거예요. 바를 때마다 적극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두드려 흡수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에센스 단계에서 밀리지 않게 스며들겠죠? 이건 크림 한 통을 그대로 녹인 스킨이니까요. 다 바르고 보시면 보습감이 가득 채워진 것은 물론 윤광까지 주네요. 다시 스킨팩 후 찹토 하려고 했던 때로 돌아가서 얼굴 전체에 균일하게 펴바른 후 흡수해줄게요. 토너팩 한 후 워낙 고보습으로 채워진 피부지만 화장솜을 붙이지 않았던 부위를 위해 한 번에 찹토를 거쳐주었고요. 만일 이걸로도 부족하다 싶으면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주시면 되겠죠? 이 라네즈 크림스킨 하나로 활용한 여러가지 팁으로 순하게 보습을 꽉 채워 피부를 장시간 촉촉할 수 있게 만들어 보았어요.
오늘의 리뷰 제품, 건성 악건성 피부를 위한, 한 번 더 건성 악건성 피부를 위한 24시간 보습 라네즈 크림스킨을 파헤쳐 보았답니다. 써보신다면 토너인데 이렇게나 보습력이 좋다고? 를 느끼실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토너 다음 단계로 넘어가 봐야겠죠. 오늘도 오미온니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